안녕하세요. 베트남 하노이에 살고 있는 굿찌입니다. 8월 7일 베트남 신규 코로나 확진자 수는 7,333건이며 그중 호치민 3,930건, 하노이 10건입니다. 8월 6일 정오경 호치민시에 거주하는 수백 명의 외국인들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이들은 호치민시 7군에 위치한 시닉밸리 아파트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의 아파트 단지를 대상으로 진행하는 코로나19 백신 접종에서 백신을 접종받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아파트에 거주하는 베트남인들과 외국인들이 백신 접종을 하기 위해 줄을 서서 대기했으며 아파트 거주자 약 800명 전체가 백신 1차 접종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백신 접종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는 건강하고 기저질환이 없는 65세 미만의 거주자들을 대상으로 접종했고, 모더나는 65세 이상 기저질환이 있거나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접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베트남에서 이동 제한으로 수산물 유통이 제한되면서 호치민시에서는 수입 왕게와 전복 가격이 이전과 비교해 약 30에서 50% 이상 폭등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도심 지역에 대한 이동 통제가 실제 봉쇄 수준으로 진행되면서 해산물 운송이 어려워졌으며 해외에서 베트남으로 오가는 항공편 수가 제한되고 있기 때문에 해외에서 수입도 어려운 상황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특히 그동안 해산물을 수입하던 업체에 따르면 노르웨이에서 호치민시로 수입하는 해산물의 경우 항공편이 드물고 대부분 다른 국가를 경유해야 하기 때문에 물류 운송비가 높아졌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해산물 판매 상인들은 생존을 위해 국내산 수산물 판매를 늘리고 있지만 이마저도 제대로 공급이 안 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8월 6일 오후 4시경 하노이 꺼우저이구 마이딕동 하노이 무역대학 인근 호퉁모우 거리에 위치한 검문소에서 코로나19 전염병 통제를 위해 멈추라는 경찰관의 지시를 무시하고 오토바이를 타고 달아나다 경찰관을 들이받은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확인 결과 이 남성은 프리랜서 배송기사로 알려졌으며 검문을 피해 달아난 이유는 벌금이 부과될까 무서워서 달아나려고 했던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한편 부상을 당한 경찰관은 인근 병원으로 응급 후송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현재 사고를 낸 남성은 경찰서에 구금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베트남 민간항공국은 8월 7일 레반타잉 부총리의 지시에 따라 교통부에 공문을 발송해 하노이시 호치민시 간 모든 여객 운송 활동을 중단하도록 조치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호치민시에서 하노이시, 푸캇, 달랏, 깜랑, 다낭 등 지방을 연결하는 나머지 5개 노선 모두 운항이 중단된 상태라고 합니다. 8월 7일 정오 하노이시 타잉수원구 인민위원회 위원장은 온라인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8월 6일 14시 30분경 전염병 통제 지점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하던 젊은이들에 대해 경찰이 신분증을 제시하도록 요청했지만 이들은 경찰에게 무례한 말을 하는 등 검문에 제대로 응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확인 결과 이들 청년 그룹들은 헬멧도 착용하지 않고 단체로 이동하고 있었으며 경찰의 확인 요청에 시장에 음식을 사러 가는 중이라고 밝혔지만 별도의 쇼핑 바우처는 없다고 대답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검역 검문소 경찰들은 청년을 경찰서로 데리고 가 기록을 남기고 벌금 200만 동을 부과했다고 합니다. 한편 하노이시에서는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가 2주 연장되면서 많은 시민들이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일부 사람들은 특별한 사유 없이도 외출을 하는 등 의도적으로 방역 지침을 어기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다음은 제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안녕하세요, 구찌님. 하노이에도 조금씩 상황이 좋지 못하는군요. 사이공은 상황이 조금은 줄어든 내용은 나오지만 이 또한 정확한 내용이 아닐 수 있음을 현지인들 사이에 나오는 말들이 많습니다. 각 지역에 나와서 동네마다 확진자 진단해주는 의료진들이 검사하다 진단키트가 떨어져서 오늘은 여기까지 검사를 하겠다고 해놓고 다음 날엔 그림자도 안 보입니다.
저희 동네만 이런 식으로 검사를 했던 게 아니라 대부분이 이렇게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열악한 의료시설의 환자 수용 공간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으로 검사도 가정마다 인원을 전부 검사하는 게 아니라 대표자나 아니면 외출이 제일 많은 사람만 한두 명을 검사하는 방식이라 정말 숫자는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검사하다 도구가 모자르면 보강해서 그 동네를 전부 해야 하고 동네 가정마다 모든 인원을 전부 검사해도 조금의 오차는 생기는데 여기는 검사하다 말고 그리고 가족의 대표나 외출이 많은 사람만 검사를 하다 보니 정말 빠진 사람들 중 확진자가 있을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뭐 베트남에 살고 있으니 그런대로 따라주는 국민들이 불쌍할 때도 많습니다. 모두가 탈없이 살기 위함이고 가족들의 안전을 생각해서 살기 위함입니다. 자국민이 현지 뉴스나 기사들을 굳이 그대로 믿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냥 그러려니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책 넘게 너무 장문의 글을 달았네요. 제 채널을 좋게 봐주시고 응원의 댓글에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 영상 잘 시청했습니다. 소중한 정보, 소중한 댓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